자, 물을 작업을 다 마치고 전체적으로 한번 물을 틀어놓고 이렇게 내시경으로 보고 있습니다. 구배가 안 좋은데 물은 역류하는 게 없고 아주 잘 흘러갑니다. 자, 이쪽 보건데 물 역류하는 거 없습니다. 오 분 이상 틀었어요. 이쪽도 보건데 물이 역류하는 건 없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 쪽 이렇게 물을 틀어가지고 점검을 하는데 일정 수위 이상 물은 절대 안 올라옵니다. 여기도 구배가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역류하는 거 없고 이상 모든 작업을 마치겠습니다. 네, 국민환경입니다.